장단점에 대해서도 각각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틀니와는 어떻게 좀 다를까요?
예, 브릿지 치료는 이제 임플란트가 나오기 전에 어, 행해졌던 전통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음,
장점은 어, 임플란트 수술에 비해서 내원 횟수가 적어서 어, 비교적 간단하게 치료를 끝낼 수가 있고요. 다만 양 옆에 치아에 이제 손을 대야 되기 때문에 치아가 건전한 경우라면 어, 부담이 될 수 있겠습니다. 또 양옆에 치아가 한 개라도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손상이 생기면 처음부터 다시 치료를 해야 한다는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어, 임플란트는 이제 주변 치아에 손을 대지 않으니 상대적으로 이제 보존적인 방법입니다. 양 옆에 치아가 없어도 브릿지를 어, 못하는 경우에도 임플란트는 가능할 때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임플란트라고 해서 또 모든 상황에서 시술이 가능한 것은 아니고 주위 잇몸뼈의 상태 또는 환자 본인의 전신질환 여부 등을 잘 체크해야겠습니다.
네. 틀니를 보면 완전 틀니도 있고 뭐 부분 틀니도 있거든요. 이건 어떻게 좀 다르게 적용하는 걸까요?
음, 틀니의 종류에는 완전 틀니와 부분 틀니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튼튼한 이가 하나도 없어서 남은 이가 없으면 완전 틀니를 만들게 되고, 남은 치아가 있다면 그 치아를 제외하고 없는 부분을 만들어주는 게 부분 틀니라고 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남아있는 치아 부분을 제외하고 부분 틀니를 만들 수도 있다는 건데, 근데 아무래도 이런 경우는 틀니 부분과 자연 치아 부분에 뭔가 좀 씹는 힘이 다르지 않을까요, 선생님?
네, 당연히 원래 건강한 치아보다는 좀 힘을 덜 받게 되, 됩니다.
음.
그래도 이제 좌우 균등하게 식사를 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또 틀니를 조금이라도 더 오래 쓰고 남아있는 치아도 잘 보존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치아가, 그러니까 상실된 치아가 몇 개든 간에 그에 맞는 틀니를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환자분들이 원하시면 한두 개의 치아로 틀니를 제작할 수는 있습니다.
음.
거의 모든 상황에 틀니를 만들 수 있다는 게 틀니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재료에 있어서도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요.
개인마다 디자인의 차이는 있어도 재료의 차이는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어. 네. 그러니까 개인별로 디자인 차이는 있다 하셨는데 개인의 구강 상태에 따라 그러니까 다르게 제작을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남아있는 치아의 개수에 따라서 어, 씹는 힘을 어떻게 분산시킬지 치과 의사가 결정을 하고 설계를 합니다.
아. 음.
사람마다 치아의 배열, 턱의 관계 등이 다 다르기도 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고려하고, 심지어 같은 사람이어도 어느 시점에 만드느냐에 따라서 디자인이 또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음. 자연 치아를 대체하는 치료 방법, 틀니의 장단점 좀 정리를 해볼까요?
근데 틀니는 전신질환 등의 문제로 임플란트와 같은 수술이 어려운 경우, 그리고 상대적으로 또 저렴한 비용으로 안모와 저작 기능을 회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네.
다만 평소에 탈착, 꼈다 뺐다 하면서 위생관리를 잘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또 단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질까요, 선생님?
음, 우선은 이제 발치를 하기 전에 먼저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발치를 하고, 어, 잇몸이 이제 아물 때까지, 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기다리게 됩니다. 그래서 잇몸이 충분히 아물었다고 판단이 되면 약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잇몸 상태를 이제 본뜨는 과정을 이제 행하게 되고, 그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틀을 잇몸 상태와 이제 안모에 맞는지를 평가를 합니다.
어.
그래서 필요하면은 수정을 하고 이후에 최종 틀니를 완성하게 됩니다.
음.
완성을 한 다음에는 직접 착용하고 적응하는 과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잇몸 어딘가에는 안 맞는 부분이 처음에는 꼭 생기게 되고, 이런 것들이 미세하긴 하지만 이제 환자분들에게는 아프고 불편하기 때문에 어, 여러 번의 조정을 통해서 적응하는 과정이 이제 필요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여러 번에 걸쳐서 자신에게 맞춰가는 과정이 필요한 거네요. 음. 자, 근데 최근에는 뭐 임플란트 틀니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건 어떤 치료법일까요, 선생님?
네, 틀니는 이제 거, 틀니 거는 치아를 이제 임플란트로 하면 어떻겠냐 하는 발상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턱뼈에 임플란트를 이제 좋은 위치에다가 적은 개수만 식립해서 틀니와 연결을 합니다.
아. 어.
틀니와 임플란트를 연결하는 방법은 똑딱 단추처럼 연결을 할 수도 있고, 임플란트 크라운을 만들고 틀니 고리를 이용해서 틀니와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아. 네.
어, 틀니의 유지력 또는 지지력이 많이 개선이 되고, 특히 많이들 불편해 하시는 아래 틀니의 경우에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어, 이것 또한 이제 모든 상황에서 가능한 건 아니니까 치과에서 이제 가능한 이제 증례인지 상담을 하고 이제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음. 네. 그러니까 틀니와 임플란트의 좀 장점만 결합한 그런 치료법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장점만 합쳤다고 보기보다는 이제 틀니가 가지고 있는 단점을 조금 상쇄해 준다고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다수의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것이 경제적인 이유 또는 잇몸뼈의 상태의 문제로 어려운 경우에 틀니와 임플란트를 같이 이용하면, 어, 틀니보다 훨씬 더 편하게, 어, 사용할 수 있고 실제로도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네. 네, 틀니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 데일리 건강, 이제 마지막 키워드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내염. 아, 구내염과 틀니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선생님?
음, 어, 지난 이천십칠 년 대한치과보철학회가 틀니 사용자 오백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인데요. 틀니 사용자 열 명 중 일곱 명 정도가 의치성 구내염 증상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의치성 구내염이란 틀니 내에 번식된 곰팡이균이 입안이나 주변에 감염을 해서 혀나 잇몸, 입술, 볼 안쪽 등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을 말합니다. 화끈거림, 따가움 등으로 먹거나 말할 때, 어, 불편함이 생겨서 일상생활에 이제 어려운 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틀니를 끼고 뺄 때도 통증이 나타나서, 어, 틀니 자체를 좀 꺼려하게 돼서, 어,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어서 각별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니까 열 명 중에 일곱 명이면 굉장히 좀 많은 숫자인데요. 의치성 구내염, 감염되는 가장 큰 원인은 뭘까요?
음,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이제 틀니 세척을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
또는 아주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어, 수면 중에도 틀니를 끼고 있는 문제가 이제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음, 네.
틀니 사용자의 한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하루 종일 틀니를 사용하고, 어, 틀니를 끼고 자는 경우도 이제 있는 것으로 언급되고 있는데요.
네.
이런 경우 대부분은 틀니 세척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어, 의치성 구내염이 악화되어 잇몸이 많이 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특히 틀니를 그냥 낀 상태로, 어, 치아를 닦듯이 닦고 계속 입안에 끼고 생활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다 어느 날 잇몸이 매우 아파서 병원에 찾아오면 이제 의치성 구내염이 많이 진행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근데 의치성 구내염이 계속되면 생길 수 있는 증상은 어떤 게 있을 수 있을까요?
잇몸에 염증이 생기면 이-, 우선 붓기도 하지만 또 세포들이 증식해서 잇몸이 덩어리처럼 자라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어.
뭐 이 상태까지 진행되면 이제 통증도 굉장히 심하고, 어, 틀니를 이제 빼는 것도 힘들 수 있어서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음. 자, 틀니가 건강보험이 적용되다 보니까 사용자는 점점 증가하는 추세인데요. 문제는 사용자가 늘어난 만큼 제대로 된 관리 방법을 모르는 분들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이 틀니 관리법 제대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아무래도 이제 틀니는 탈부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좀 번거로움이 있을 것 같은데 관리가 아무래도 힘든 편인가요?
네, 아무래도 자연치아만 있는 분들에 비해서는 이제 힘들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어, 남은 치아도 닦아줘야 되고 틀니도 식사할 때마다 매번 닦아줘야 하고요. 주무시기 전에는 이제 의치 세정제에 담가 놓는 것이 이제 좋겠습니다.
음, 근데 자연 치아처럼 치약으로 이렇게 관리하면 안 되나요?
네, 국내 한 조사에 따르면 틀니 사용자 중, 어, 열 명 중 일곱 명 정도가 치약, 흐르는 물, 소금물 등 잘못된 방법으로, 어, 틀니를 세척한다고 합니다.
아.
특히 치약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치약은 어, 오히려, 어, 틀니를 이제 세균의 온상으로 만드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치약에는 이제 연마제 성분이 들어있어서, 어, 치약으로 틀니를 닦게 되면 오히려 틀니가 이제 좀 더 망가지고 잔금이 가고 그래서 위생관리가 더 잘 안 될 수 있게 있습니다.
오. 음.
따라서, 어, 틀니는 이제 치약이 아닌, 어, 주방 세제로 닦아주셔야 합니다. 물론, 어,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 치약으로 하는 것이 나을 수 있겠지만 이왕이면 주방 세제로 닦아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음. 아, 근데 가끔 또 틀니 소독한다고 끓는 물에 막 삶거나 막 뜨거운 물에 담궈두거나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요건 괜찮을까요?
음. 이 경우는 이제, 어, 안 됩니다. 이제 플라스틱 재질이기 때문에 이제 급격한 온도 변화로 변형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틀니를 소독하고자 할 때는 별도의 틀니 세정제를 이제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틀니 관리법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음, 아까 잘 때 끼고 자면 안 좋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틀니는 잘 때 꼭 빼놔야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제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제 틀니를 이제 빼야 합니다. 틀니를 끼고 있는 시, 시간만큼 잇몸도, 어, 틀니에 눌려 있었기 때문에 이제 잇몸도 휴식이 필요합니다. 어, 주무시는 동안에는 이제 틀니를 빼고 잇몸에 휴식을 주는 것이, 어, 주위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잠자는 동안에, 어, 빼놓은 틀니는 세정제에 담가서 보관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의치성 구내염 또는 구취를 유발할 수 있는 세균을 살균할 수 있습니다.
네.
어, 특히, 어, 화끈거리거나 욱신대는 통증, 출혈 등의 의치성 구내염 증상이 의심된다면 의치성 구내염 세균 살균 효과가 있는 전용 세정제를 사용하는 것이, 어, 필요하겠습니다.
네. 근데 틀니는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보통은 어느 정도 쓸 수 있을까요?
음, 잇몸의 이제 모양은 이제 치아가 발치하게 되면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변합니다. 그래서 부분 틀니의 경우는 이제 남아있던 치아가 또 빠지는, 어, 일이 생기면서 또 환-, 입안 내 환경의 변화가 생깁니다.
어.
그래서 틀니는 우선은 주기적으로 치과에 내원하셔가지고 체크하고 필요한다면 이제 수리를 해서 사용합니다.
음.
근데 만약 너무 큰 변형이 있거나 틀니가 이제 파손되거나 하면은 이제 새로 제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 건강보험에서는 평균 기간을 칠 년으로 산정해서 칠 년에 한 번씩 보험 틀니를 제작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어. 아.
더 건강한 내일. KUKI 건강TV.